안녕하세요. 파주에서만 4년차 활동하고 있는 청춘하우징의 신성훈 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박준혁 부장입니다. 자, 이사님 오늘은 어디로 나오셨죠?
오늘 나온 곳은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어.
야당동. 이곳 입지 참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입지가 신축빌라 분양하는 곳 중에 지금 단연 베스트 1위. 뭐 비교 자체가 안 되지.
어, 네,
너무 좋아, 입지. 일단 쭉 설명을 해줘 볼게.
네,
야당역까지 뭐 성인 남성 기준이 아니라 남녀노소 누가 걷더라도 5분이면 가.
네. 와,
그 말은 야당역 앞에 있는 프라자 상권들 있잖아.
네,
거기 도보로 뭐 대형 마트, 영화관, 병원, 각종 프랜차이즈 상점들 모두 이용하는데 도보로 10분 컷.
야,
보통 우리가 역세권 아닌 곳을 내가 촬영을 할 적에 자차로 5분에서 10분 사이에 어디든 갈 수 있다라고 말을 하잖아.
네. 그렇죠.
여기는 시동 안 걸어도 돼.
<laughs>
여기는 도보로 그렇게 가깝게 이용할 수가 있고, 무엇보다 좋은 게 단지 바로 앞으로 브릿지 공사를 하고 있어.
네, 네.
그게 이제 GTX-A 그 개통에 맞춰서 연말쯤에 이제 개통을 할 건데, 그러면 운정호수공원을 정말 내 집 앞마당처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야.
이야,
운정신도시 안에 있는 그 어떤 아파트도 운정호수공원을 이렇게 가까이 이용할 수 있는 단지가 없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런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빌라다. 입지는 아주 그냥 1등이다.
음, 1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네. 구조도 이렇게 좋은가요?
일단은 구조가 정말 좋지. 근데 여기가 15개 동 114세대로 이뤄질 예정이야. 그러니까 단지 규모 면에서도 15개 동이면 빌라 단지 중에 가장 큰 대단지야.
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좋지.
네.
단지가 이렇게 커버리면. 근데 오늘 촬영할 타입 같은 경우에는 방 4개에 욕실 2개, 그리고 야외 테라스가 2개가 있어.
두 개요?
그래서 테라스 생활을 좀 만끽하고 싶으신 분들, 뭐 단독주택이나 타운하우스 가고 싶은데 사실 너무 비싸고, 그리고 관리할 자신이 없으신 분들, 이런 데 딱 오면은 너무 좋은 대안이지.
네. 이야, 입지도 좋고 집도 좋고 분양가 당연히 비싸겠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이게 다 좋은데 쌀 수가 없어.
그렇죠?
그거는 자본주의가 아니야.
<laughs> 네,
싸고 좋은 거 없어. 그런 거 진짜 뭐 없어진 지 몇십 년 됐으니까 그런 뭐 좀 상스러운 멘트에 넘어가지 않았으면 좋겠고, 분양가는 여기 노출이 안 돼.
네, 네.
근데 우리는 원래 이제 초반, 초중반, 중반 막 이렇게 나눠주잖아.
아,
근데 그렇게는 못하고 5억대야.
그렇죠.
집이 좋고 넓고 테라스가 2개나 있고 쓰인 자재도 굉장히 좋아.
아,
그렇기 때문에 5억대로 나왔고, 이어서 실입주금 설명해 줄게.
네.
생애 최초인 경우에는 1억.
네.
집 가격이 있다 보니까 1억은 있어야 되고, 내가 집을 샀던 1억이 있다 그럼 1억 8천.
음, 네.
근데 항상 말하잖아.
오,
과도한 빚은 고통의 시작이야.
맞아요.
어른은 내가 책임질 수 있는 행동을 해야 돼.
네.
그러니까 여기 뭐 실입주금 넣고 대략적으로 월불입금 한 200만 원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개개인 간 소득과 신용도가 다르잖아.
네. 네.
유선문의 줘. 알겠지?
아, 네.
유선문의는 꼭 줘야 돼.
맞아요.
문자로 요즘에 좀 많이 물어보는데 내가 문자 확인이 늦어.
네. 네.
그러니까 유선문의 꼭 주고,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네.
집 내부 꼼꼼하게 설명해 줄게.
없어요. 네.
자, 집 보러 가시죠.
캐쇼!
자, 전실 공간부터 안내 도와줄게.
네.
양 옆으로 키 큰 신발장이 4칸씩 총 8칸이나 시공돼 있어.
와.
그렇기 때문에 신발 수납 걱정이 없지.
그렇죠.
아래로는 이렇게 띄움 시공에 간접 조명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데일리 슈즈는 이렇게 안쪽에다 넣어두고 전실 공간 보다 넓고 깨끗하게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
맞아요.
일괄 소등 스위치는 나갈 때 누르기 편하게 이쪽에 되어 있고, 중문 같은 경우에는 골드 프레임이야.
네. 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어.
네.
이렇게 열고 들어와 볼게. 자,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인데 일단 모든 옵션은 동일해.
네.
없는 데서만 내가 딱 한번 얘기를 해줄게.
네.
일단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 머리 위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는데, 요거 방금 틀었어.
네. 네.
방금 틀어줘가지고 지금 땀이 계속 나.
네.
내가 좀 땀을 많이 흘리더라도 양해를 해주고 좀 가엽게 여겨서 좋아요를 지금 한번 눌러주면, 아, 인성 너무 좋다.
네.
앞으로 하는 일 다 잘 될 거야.
네. <laughs>
자, 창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집중해서 들어줘야 되는 게 LX 하우시스 지인 창호야.
네.
근데 KCC랑 1, 2등을 다투는 업체라고, 라이벌 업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
네.
이 LX 창호가 그냥 창호가 아니라 3중 복층 로이 유리야. 그렇기 때문에 유리가 3개 장이 들어간 거니까 단열 방음 끝.
오. 끝.
그냥 끝판왕.
그렇죠.
등급으로 놓고 봤을 때는 그 가장 비싼 창호야. 그러니까 비교 자체가 안 돼.
음. 안 되죠.
와보면 알아.
네.
그리고 벽지는 실크 벽지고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 각 방마다 이렇게 개별 온도 조절기가 나비엔 제품으로 들어와 있어.
네.
이제 여름 끝나고 겨울이 오면 우리 경제적인 난방 효과 봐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돼 있고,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인데, 자, 첫 번째 방에서도 마찬가지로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었는데 여기는 테라스가 양 옆으로 있다 그랬잖아.
네. 오. 네.
이쪽 방에서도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어.
와.
모든 옵션은 동일한데 벽지를 투톤으로 썼지.
네. 네네.
위아래 좀 다르게 썼고, 이쪽으로 붙박이장이 있는데 이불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고 옷봉도 달려있기 때문에 옷걸이 놓고 당연히 옷장으로도 이용할 수가 있지.
오. 네네.
아이방으로 줬을 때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장까지 있으니까 빠지는 거 없지.
네.
부족한 게 없고, 또 이제 대각선으로 세 번째 방인데 이 세 번째 방도 모든 옵션은 다 동일해.
좋다. 세 번째 방. 네.
하지만 시스템 에어컨이 빠져. 그렇기 때문에 옷이 많다, 4인 가족이어도 옷이 많다 하면 이 방 하나는 드레스룸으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
아. 오,
왜냐면 맞은편으로 공용욕실이 있으니까 뭐 아이들도 샤워하고 나와서 바로 드레스룸 가서 옷 챙겨 입으면 좋잖아.
네. 그쵸.
그치? 자연스럽게 공용욕실.
이야, 이야.
일단 호불호가 없는 욕조 시공을 해줬어.
네, 네.
그치? 욕조 굉장히 넓어.
맞아요.
아파트에 들어가는 일반적인 사이즈의 욕조랑 똑같고, 샤워기도 물때 걱정 없이 이렇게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이쪽이 조적 선반이야.
네. 와.
이렇게 올려놨어.
오, 네.
그래서 샤워용품 같은 건 이쪽에다 이렇게 올려놓으면 샤워할 때도 사용하기 편한 위치고, 그치?
그렇죠.
너무 좋지.
네.
그리고 도기 배치 이렇게 잘 되어 있고, 거울 수납장도 굉장히 커.
네.
그리고 타일도 테라조 타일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뭐 어린아이나 나이 드신 분이나 안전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일단 욕실이 굉장히 넓게 나왔네.
음, 네. 네. 넓네요.
그렇게 돼 있고, 그리고 자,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수납장을 또 자투리 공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줬어.
오, 네.
깊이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릇 같은 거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
네. 맞아요.
그치? 그리고 주방 거실 일체형인데 주방 공간부터 일단 안내를 해줄게.
네.
이쪽에 식탁 등이 있잖아.
네.
그래서 요거 6인 식탁이야.
네.
6인 식탁을 놓고도 뭐 거실 공간이 충분히 나와. 이렇게 돼 있고, 요 앞에는 다 수납장.
맞아요.
수납장으로 돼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대면형 주방이잖아.
오, 네.
사각개수대가 이쪽에 있어.
이쪽에.
그러니까 설거지 하면서 바로 뒤에가 아트월이야.
네.
TV 시청 가능하지?
네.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조리대 공간 충분히 넓고, 여기 냉장고 자리 맞춤장이 있는데 분양가가 5억대인데 가전 옵션 빠지면 되겠어?
맞아요. 네. 안 되죠.
안 되지. 삼성 비스포크 제품으로 넣어줄 거야.
이야.
그렇게 넣어줄 거고, 그리고 이쪽도 동선이 딱 뭐야, 식기세척기 자리잖아.
음. 그렇죠, 이렇게.
식기세척기도 당연히 들어가.
네.
그리고 이 벽면 전체가 그 수납 공간은 아니야.
어. 어.
여기 수납 공간이고 이쪽이 또 양문형 냉장고 마냥 이렇게 수납장인데, 아래까지 다.
네. 요렇게. 와. 네.
여기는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문이야.
다용도실.
까먹고 안 찍으면 큰일 나지.
네. <laughs>
LX진 시스템 창호 이렇게 들어와 있고, 화구 같은 경우에 SK매직의 2구 인덕션 1구 하이라이트일 거야.
네. 네.
이렇게 들어와 있고, 후드도 하츠사 거. 아, 이거 아주 폼이 좋지.
음. 네.
그리고 당연히 여기는 타일 마감을 했기 때문에 요리하다가 음식물이 좀 튀더라도 오염되더라도 행주로 쓱 닦으면 깨끗하게 지워져.
그렇죠.
자, 이제 다용도실 보여줄 건데, 다용도실도 굉장히 잘 나왔어.
오.
일단은 다용도실 넓이 적당한 사이즈로 잘 나왔고, 콘센트도 깔끔하고 이렇게 메인 수전도 이쁘게 달아줬는데, 여기 이제 워시타워는 새로 배치하면 되고, 이쪽에 보조 수전이 조금 낮게 나왔지.
네. 네.
요게 조금 아쉬워.
음. 네.
그리고 LX 하우시스 또 시스템 창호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음.
그러니까 여기 워시타워 있잖아. 빨래 해갖고 건조기 돌리기보다 날 좋은 날 이런 날씨에 밖에서 그냥 햇볕에 말리면 너무 좋지.
최고죠.
그렇게 이용할 수 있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거실 공간인데 거실이 view가 끝내줘.
네. 거실. 야, 뭐, 거실은 뭐, 와.
말할 게 없지. 일단 옵션으로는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바리솔 조명이 굉장히 심플하게 잘 들어가 있어.
네. 그쵸.
눈부심이 없어.
네.
그리고 매립등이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집안 곳곳 어두운 곳이 없고, 일단 양창 구조잖아.
네.
우리 집 테라스 쪽도 볼 수 있고, 이 앞으로는 운정 호수공원이야. 조금 가까이 와서 담아주면 좋아. 그리고 왼쪽 한번 이렇게 살짝 비춰봐주면 저기가 야당 프라자 상권이야.
와. 그렇죠.
건물이 이렇게 잡아줘야겠지.
네, 이렇게.
호수공원이 바로 앞이고, 요 앞으로 이제 육교가 생긴다는 얘기야.
네.
너무 잘 돼 있고, 그리고 이 아트 월 1200에 600짜리 문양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해줬어.
오. 네.
그리고 당연히 굉장히 좋은 집이니만큼 코맥스사의 홈 IoT wall pad 이렇게 들어가 있고, 거실 주방 보일러 컨트롤러 이렇게 들어와 있고, 조명 스위치 이렇게 세분화 해놨어.
네. 음. 네.
그리고 테라스는 내가 마지막에 보여줄게. 어차피 밖에 나가면 땀이 미친 듯이 쏟아질 거기 때문에 안방까지 안내를 해주고, 안방 옆에 있는 테라스, 그리고 거실 옆에 있는 테라스를 보여줄게.
네. <laughs> 네. 네.
자, 이제 안방 공간이야. 와, 안방 너무 이뻐.
와.
여기 갤러리 창 봐봐.
야.
바로 앞이 운정 호수공원이기 때문에 갤러리 창을 넣은 거야.
그림이네요, 그림. 이렇게, 어?
그림이지. 사계절의 변화를 얼마나 이쁘게 볼 수 있어.
아, 맞아요.
그지? 안방도 마찬가지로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와 있고, 테라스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발코니 창호를 굉장히 큰 걸 썼지.
네. 네.
굉장히 비싼 유리를 이 창호를 이렇게 많이 썼어. 사용을 했어.
<laughs>
사이즈도 정말 잘 나왔어.
맞아요.
우리가 레이저 줄자로 실측을 해서 항상 우측 상단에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살고 있는 방 크기랑 비교해보면 좋겠지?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뭐야? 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열면 드레스룸이 일단 보여.
와.
기역자로 시스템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 10자 정도는 나와. 그러니까 옷이 좀 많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했던 그 에어컨이 없는 방, 그거 온 가족의 드레스룸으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 환기창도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물 먹는 하마 필요가 없어.
음. 네. 아. 없죠.
사실 드레스룸하고 이렇게 안방 욕실이 같이 있다 보면 안방 욕실에서 습기가 나와서 좀 걱정이 되잖아. 근데 환기창이 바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습기 걱정 안 해도 돼.
그쵸. 네.
자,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고급죠.
안방 욕실.
이렇게 호텔식 건식 세면대, 그리고 거울 수납장도 이쁘게 플랩장으로 넣어줬어.
이야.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용변 보는 데 있고, 샤워는 그럼 어디서 하냐?
네.
일로 들어와봐.
어디서 하냐? 이렇게 들어가. 오!
이렇게 샤워 부스도 완벽하게 해줬기 때문에 습식, 건식 확실하게 나눠서 사용할 수가 있지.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골드 톤에 이제 수전이 있는데 여기 봐봐.
매립 선반이 와, 이렇게 깊어.
아, 엄청 깊네요.
엄청 깊어. 그래서 샤워 용품은 이쪽 안에다 비치해놓고 충분히 이용할 수가 있어.
와. 네.
자, 그럼 나가서 내가 이제 안방 테라스부터 보여줄 건데, 와, 좀 떨린다.
네.
일단 테라스가 완전히 떨어져 있는 건 아니야.
<laughs>
이 앞으로는 뚫려 있어.
네. 아, 이쪽으로.
지나갈 수 있게 됐어.
아.
그렇게 한번 가볼까, 나가서?
괜찮은데요?
자, 일단 나가서 보여줄 건데 큰맘 먹어야 돼.
<laughs> 네.
잠깐만. 신발 좀 신고, 박 부장 신발 내가 세팅해 줄게.
네. 아이, 고맙습니다. 젠틀하시네요.
마음에 없는 소리 같다.
네. <laughs>
일단 이쪽을 이렇게 데크 시공을 해놨어. 이 아래로는 지하 주차장이야.
와. 네.
그러니까 뭐 상관이 없어. 굉장히 넓지. 이렇게 꾸며놓고 있으면.
맞아요.
그리고 울타리도 이렇게 안 보이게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잘 해줬고, 이쪽으로도 공간이 있어.
와. 그쪽으로요?
이쪽 안쪽으로까지 공간이 좀 있고, 이렇게 비춰봐 줘봐.
오.
이 벽면에다가 어닝 설치해도 좋을 것 같아.
여기다.
완전히 덮어지게. 그러면 정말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겠지.
맞아요. 네.
이런 라탄 소재의 이런 의자 같은 거 갖다 놔도 너무 좋고, 바닥은 또 타일 마감했기 때문에 관리가 편해.
와. 네.
저쪽은 전기 콘센트. 전기 당연히 사용할 수가 있어.
네.
이쪽도 전기 콘센트 있고, 이쪽은 당연히 수전 이렇게 빼놨고.
네.
와, 이 썬베드 봐봐.
야! <laughs>
일광욕 하라고. 앞에 이제 운정 호수공원, 이쪽으로도 또 이만큼의 공간이 있지.
맞아요. 아. 오.
내가 말한 게 이렇게 지나갈 수 있다라는 거야.
아.
여기로 한번 가보자. 우리 집 거실이야, 이쪽은.
거실.
자, 거실 옆에 있는 테라스. 와, 여기도 굉장히 넓어.
와!
그치? 어마어마하지?
네.
여기도 전기 콘센트 나와 있고, 당연히 수전도 나와 있어.
네.
그리고 관리하기 정말 편안하게 이렇게 바닥 다 타일로 됐고, 군데군데 벽등까지 있어.
음.
야간에도 이용할 때 굉장히 좋지. 그러니까 이런데 밤에, 지금은 너무 덥지만 밤마다 지금 열대야가 뭐 30일이라 역대 최고 기록을 갱신했는데, 사실 이런 테라스에서 좀 저녁에 좀 선선할 때 바베큐하고 그러면 어디 놀러 온 기분 들 것 같아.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자, 오늘의 집 어떻게 봤어?
확실히 비싼 이유가 있는 집 같아요.
맞아. 비싸면 좋아. 싸고 좋은 집 없어.
네.
단언컨대 없어. 여기 자본주의 국가야.
네. <laughs>
싸고 좋다라는 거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거짓말하는 거야.
네.
사람이 거짓말하지 돈은 거짓말 안 해.
맞아요.
사기는 왜 당해?
자신 욕심에.
본인 욕심에 당하는 거야.
네.
세상 만물에는 제값이 있어.
네.
이 현장 보고 마음에 든다. 한 4인 가족이 와서 넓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집이라고 생각이 들거든.
네.
단독주택 보셨던 분들 이렇게 틀어서 이런 집 보셔도 좋아. 자, 부동산은 첫째도 둘째도 입지가 가장 중요해.
네.
이런 집은 나중에 되팔 때 환금성도 굉장히 좋아.
그쵸.
그러니까 나는 여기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유선문의 주면 되고, 와서 보고 계약을 하게 되면 우리 청춘하우징 또한 남들 뭐 채널에서 뭐 해준다 뭐 해준다 하잖아.
네.
그럼 말만 안 할 뿐이야.
<laughs>
상스럽잖아. 그거 굳이 뭐 말을 해야 돼?
맞아요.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요.
그게 뭐 대단한 것처럼 떠들어.
네.
그러니까 오면은 여태까지 말은 뭐 채널에서 내가 나 부끄러워서 안 떠들지만 그 어디보다도 잘해주고 있어. 여기서 내가 4년째 활동을 했는데 모르는 분양팀이 있겠어? 모르는 건축주가 있겠어?
당연하죠.
그러니까 우리한테 꼭 연락 주고, 요거는 내가 한번 또 해보고 싶다.
네.
왜냐면 앞에 동이나 이런 거는 청춘이 계약을 많이 했는데 요 동은 사실 금액이 좀 있다 보니까 계약을 못 했었거든.
네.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이 계약해주면 좋을 것 같아.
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